얘들아, 단어를 단어장에서만 외우지만 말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니네들이 하나씩 써보는 거야. 알았어?
선생님 이것도 괜찮아요?
알겠니 모르겠니?
뭐야? Violence?
난폭한.
나 누구랑 얘기하니?
Violent.
알겠습니다.
V-I-O-L-E-N-T.
아 근데 싫어하는 선생님
알았어? 어? 어.
왜? 여기다 써도 돼.
단정한 영어로 뭐예요?
단정한? Neat.
여기.
그냥
야, she is very neat.
여기?
니트요.
어.
아, 이게 bad구나.
이거 또 쓸 거야. 네. 여기에서 해.
Bad니까.
아니 여기서 안 돼.
Bad, bad한 거 여기 놔두고, 비슷한 건 이쪽에 놔두고.
어? 네, N.
이거를 N-E-N-T.
다른
야, 이거 갖다 단어 다 한번 확인할 거야, 니네들. 자, 어떻게 하냐면, 여기다가 뭘, 뭐만 붙이면 돼?
네.
I am, she is, he is. 이렇게만 붙이면 어떻게 돼?
여기 honesty, Y 붙여봐.
쓸 수 있는 거지? 성격 나오는 거지?
T, 어.
어?
형용사로.
음.
Push?
아니, 뭐지? 아, 기억이 안 나.
이런 막 이렇게 고집스러운 그런 거야.
그냥 엄격한 게 나쁜 거예요, 좋은
아,
형용사로 맞아.
거예요?
strict. 엄격한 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지 않을까?
그럼 둘 다 쓸게요.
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
Whiny. 맞아, 이거 다. 어, 제대로 쓴 거 숫자 맞아.
이건 아니에요.